여러분, 저는 오늘 당근에서 책을 나눔받았습니다. 오백 년째 열다섯. 재밌어 보여요. 가져가서 열심히 읽도록 할게요.
하버드 나왔다 이러면 그냥 제가 실내 나와서 그 사람 뽑아도 안 되고 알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
아.
여러분, 저는 오늘 눈썹 리터치를 마쳤습니다. 아, 근데 원장님이 옷에 염료를 떨어뜨리셔가지고 빨리 저거를 씻어내러 가야 돼요. 오늘 <laughs> 속쌍꺼풀도 좀, 예, 좀 특이하죠? 예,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돼 있어. 네, 아무튼 눈썹 리터치는 되게 마음에 듭니다.
난 뭐야?
모음.
어? 일 번 다 모음이라고?
그냥 음.
여러분, 제 해바라기 벌써 이만큼 자랐어요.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 짜잔! 오늘은 영상을 오랜만에 올렸으니 네 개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자유쪼? 얘는 처음 보는데? 자유쪼. 오동통한 애가 나왔어요. 자유쪼. 눈을 앞머리로 가리고 있네요. 네, 자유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인형 하나에 칠천 원이나 하더라고요. 제가 다시 알아봤는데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그때 참지 못하고 세트로 질러버렸습니다. 아마 세트로 사면 더 쌌던 것 같아요. 끼부리쪼. 오, 느끼하네요. <laughs> 과연 어떻게 생겼을지? 뿅. 헐, 이거 키링 자국이 남아있어. 아저씨같이 생겼어요. 미국 아저씨. 오, 이거는 귀엽네요. 이거는 어, 물고 있는 장미구나. 다음 조를 뽑아보겠습니다. 맵조. 어, 얘도 굉장히 캐릭터 있죠? 뿅. 맵조. 어, 이 밑에 있는 발이 매력적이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조는 과연 누가 나올지. 주인공처럼 가운데에 놓아볼까요? 긍정조가 나왔어요. 긍정조. 나라? 얍. 헐, 선글라스 귀여워. 긍정조. 어, 선글라스의 뒷면은 그냥 하얀색 부직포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캐릭터 값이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사면은 칠천 원이라니까요. 네. <laughs> 네, 요 인형들은 과연 누구한테 갈지. 네. 요 친구들은 과연 누구한테 갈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삼십이 종 다 뽑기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몇 개 남았지? 요 정도? 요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
얼른 얼른 뽑아서 예, 여러분께 댓글 이벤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께 증정하는 이벤트를 조만간 열도록 할게요. 여러분 뭐 갖고 싶은지 댓글 열심히 많이 써주셔야 돼요, 그때. <laughs> 그럼 이만 안녕.